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팔월 십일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. 제가 읽겠습니다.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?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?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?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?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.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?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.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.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아멘. 개혁주의 교회가 고백하는 교리 가운데 성도의 견인이 있습니다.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보통 견인하다, 즉 끌어서 당기다라는 말로 이해합니다. 소위 견인차, 토잉카를 상상합니다. 그러나 성도의 견인에서 견인의 의미는 견고한 인내, 즉 굳게 참고 견딤을 의미합니다. 다시 말해 성도의 견인이란 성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은 그 영광에 이를 때까지 결코 구원의 은혜에서 이탈될 수 없고 끝까지 인내하고 견딜 수 있다는 말입니다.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제삼십육 번째 질문은 이와 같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주시며 거룩하게 하실 때 이 세상에서 누리게 되는 은혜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? 그 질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되고 양심의 화평이 임하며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은혜는 더욱 풍성해지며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 라고 대답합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함께 끝까지 인내하며 견딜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
그러나 기독교인 가운데에서도 이 교리를 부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구원받았다고 끝까지 그 영광에 이를 수 있다는 사실에 동의하지 않습니다. 구원받은 사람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영원히 떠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. 실제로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처음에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조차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 우리는 성도의 견인 이 교리를 쉽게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은 사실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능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. 다시 말해, 우리 안에 믿음이 있고 그 믿음의 능력이 실로 커서 우리가 견딜 수 있다는 말이 아닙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어떠한 능력 때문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 때문입니다. 바울이 고백합니다. 바울은 사역을 하는 가운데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삼십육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바울은 그 자신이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. 바울은 늘 환난과 곤고, 박해와 기근, 적신과 위험, 그리고 칼 앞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이 모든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? 삼십칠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아멘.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바울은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. 다시 말해 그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견딜 수 있고 참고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바울 그 자신의 믿음의 능력이 결코 대단해서가 아닙니다. 그보다 삼위 하나님께서 늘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. 이 놀라운 진리가 삼십사 절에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삼십사 절을 읽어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그 죄값을 치르기 위해 죽으셨습니다. 하나님과 본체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. 그러나 또한 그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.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. 그 우편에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 예수님께서 지금도 간구하며 기도하고 계십니다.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러므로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고 그 무엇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.
바울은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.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끌어낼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나성한인교회 교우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아침 성도의 견인이라는 이 교리를 묵상하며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. 성도 여러분, 혹시 지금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가요? 많이 어렵고 힘드신가요? 모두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으신가요? 만약 그렇다면 먼저 우리 자신에게 스스로 한 가지 질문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정말 어려운 상황인가? 혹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단지 이 상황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? 우리 자신의 모습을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. 또한 분명 지금 누가 봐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계신 교우분들도 계신 줄 압니다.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. 삼십이 절을 읽어보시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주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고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기 원합니다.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이유를 우리는 비록 다 알 수 없지만, 그러나 우리는 주님의 손 아래, 그 역사 아래 있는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는 믿음과 힘을 간구하는 우리 모든 나성한인교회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우리에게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. 그러나 주님, 우리는 여전히 연약합니다. 두렵습니다. 걱정됩니다. 주님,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인도해 주시옵소서. 그 무엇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끌어낼 수 없음에 감사하며 또한 이 놀라운 진리를 기억하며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삼위 하나님만 의지하며 끝까지 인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